리바운드 직접 잡고요. 인사이드 이동준을 바랍니다. 이동준 가볍게 들어가지 않고 아, 완전히 빠졌어요.
이게 총 상금 얼마야?
시즌 우승하면은 오백, 오백 플레이오프 올라가서 이기면 이천오백?
음, 이천.
와.
나쁘지 않아.
어, 괜찮네.
어.
화이팅.
어.
상금은.
열심히 할 만해.
<laughs>
그지?
그치, 그치.
그러면 형들은 여기 나머지 팀들 선수들이랑도 다 친분이 있는 거예요?
어, 어느 정도 다 서로 서로 알고.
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?
바카스 팀은 그 윤호, 희성이 동부 같이 있어서 옛날에.
아, 동부에.
어, 같이 있었어?
아,
이성이도?
음, 음.
<gasps> 와. 확실히 삼 대 삼이랑 오 대 오 올코트는 <laughs>
아, 시작하자마자 에러. 아, 씨, 진짜. 이승준!
어, 좋아.
나이스.
어,
준성이 슛 쏜다.
이거 리바, 얘 리바운드 잘해.
오.
들어왔어.
현승이 좋아.
오케이.
근데 현승이는 우리가 뽑을까 말까 좀 고민 좀, 좀 많이 했거든. 잘, 잘 모르니까.
음.
근데 보물인 것 같아.
이 경기에서 확실히 포텐 터졌어.
어, 진짜 보물, 보물 같은.
진짜 이 경기에서. 어. 이,
잘 섰어. 오펜스 리바운드 어차피.
좋았어.
음,
안 부는데 fadeaway. 시애틀.
그치.
좋았어.
이거지.
그렇습니다. 아, 슛이 더럽게 안 좋아.
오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이때 이제 인사이드 패턴이 다 먹히면서 봐봐, 인사이드. 지금부터 공격이 이제 다 인사이드로 들어갈 거야.
네. 유경식 왼손으로
또 인사이드. 형 자리 잡고.
동준이 이승준을
인사이드. 이거야. 이거야. 리바운드. 있어.
이건 잘 줬어.
또 인사이드. 너무 쉽잖아.
그리고 턴오버로
상대가 이거 막을
잘했어.
어, 나, 나 클로즈업 봤어?
방법이 없어. 봐, 봐봐. 요, 요 구간 알겠지?
나, 나 반대쪽에 있어.
어. 이거야, 이거.
유경성.
어, 오케이.
봐봐, 계속 인사이드.
어, 좋았어.
이거야.
아, 너.
아니야, 형 넣어, 넣어, 넣어.
아이, 동준이 리바운드 욕심 너무 많아.
졌어.
이승준 김준성과 상대하는데요.
오케이.
Traveling violation.
팔백 맞아?
맞아.
오케이.
이번에 이승준
나이스.
오.
잘 넘어졌어.
그냥 잘 나왔어. 나 액션 봤어?
어.
그렇죠. 지금 자리를 김준성 수비 성공했습니다. 완전히 비었습니다. 오승준, 오승준 오, 정확합니다. 오승준. 한솔레미콘은 어느덧 이십 점 고지에 올라섰고요.
유경식의 자유투 일 구.
야, 마지막 삼, 사 분은 진짜 힘든 거야.
자, 중요할 때 들어가지 않네요.
그러면 잘 잘 안 들어가.
두 번째 자유투. 두 번째는 성공합니다. 한솔레미콘은 셧아웃 승리까지 필요한 점수는 한 점.
들어갈까?
이현승 이 점을 시도합니다.
셔다 끝.
이현승!
끝. 바스켓.
역시 역시.
<laughs> 연속 두 개. 그러니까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, 네 개 넣었어, 네 개.
약간 셧아웃, 셧아웃은 이십일 점. 만약에 이십이 점 셧아웃 하면 약간 점수 차이 좀 더 커.
음. 아, 진짜?
그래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
그렇게 내가
어, 진짜?
어 그래서 우리가 일 위 했어.
그러니까
그러면 이십일로 그냥 계산이 아니라 이십이를 주는 거야?
만약에 우리가 이십이 일로 끝냈으면은 우리가 이 위 했을 것 같아. 왜냐면 점수 차이 우리보다
음, 음,
아.
그 내 상태가 더 좋았 더 좋았지.
그치.
음.
근데 여유가 있어야 그런
그치.
여유, 여유.
여유가
그런 거 노래.
그러니까
있어야 그걸 노려보는 거지.
만약에 이십 대 이십 그러면 이,
어,
아, 안 되지.
그냥
아,
그럼.
이기는 게 중, 더 중요하지.
편승하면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던져서.
어, 생각 없이 던져야 돼.
우리 팀에 뭔가 플레잉 코치 개념이나 감독 개념이 있어요?
없는데 그냥 다들 어.
서로 이제 다 같이 조언해주면서 끌어주면서.
그리고 저기 우리도 역으로 후배들한테 많이 물어봐.
음, 음, 음,
근데 후배들 또 다른 관점에서 경기를 보니까
음,
그게 재밌어. 삼 대 삼은 그런 문화 있잖아. 약간 감독 없이 선수끼리만 어떻게 생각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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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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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? 경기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
우리 동네 사우나가 있어.
생각.
음,
그래서 형이랑 나랑 태풍이 사우나에서 만나가지고 거기서 아 이렇게 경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.
음. 얘기하고. 오, 맞아, 진짜 웃겠다.
다음 라운드는 수비 수비 약간 양쪽에 수비 좀 잘하는 팀인데 약간 그냥 편하게 뭐 슈터도 주고 약간 편하게 셧아웃 할 수 있는 경기 내가 볼 때 좀 없을 것 같아.
타이트할 거다. 아, 어, 와,
요즘에 그 세계 그 월드 투어 보니까 셧아웃 많이 없어.
음, 아.
수비 좀 강해졌어.
한솔레미콘 화이팅! 한솔레미콘 화이팅! 삼 라운드 전승!
전승!
Let's go!